이 형아가 한 가지 팁을 알려줄게. 부동산 투자를 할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세금이잖아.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는 게 세금인데 이 소송을 통해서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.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경매로 낙찰을 받아서 이 집을 팔 때 양도소득세라는 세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 그 양도소득세는 실거래 신고이기 때문에 취득가액이나 파는 금액, 양도가액을 건드릴 수는 없어. 허위로 신고할 수는 없거든. 그렇다면 결국에는 양도소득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경비를 얼만큼 인정받을 수 있느냐, 공제받을 수 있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지는데, 경매로 뭐 부동산을 낙찰받았잖아. 그 낙찰받은 부동산을 팔 때 경비로 보통 인정받을 수 있는 것들이 등기비용, 법무사 비용이라든지 취등록세, 집을 팔 때 중개수수료 이런 것들 외에 추가로 경비로 소요되는 부분들이 있거든. 이사 비용이지. 살고 있는 사람한테 백만 원 줄게 나가라, 이백만 원 줄게 나가라 할 때 지급하는 이 비용, 이사 비용. 그 다음에 관리비가 체납이 됐을 때 그 체납 관리비 중에서 일정 금액을 우리가 책임져야 되거든. 그럴 때 그 이사 비용이라든지 관리비 같은 경우에는 경비로 인정이 안 돼. 이러한 비용이 나중에 집을 팔 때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더라는 거지. 그래서 그게 뭐냐면 소송을 제기를 해서 그 판결문에, 소송인 판결문에 그런 돈이 명시가 되면 돼. 뭐 예를 들면 원고, 소송 제기하는 사람이 원고고 소송을 당한 사람이 피고인데, 원고는 피고에게 금 삼백만 원을 지급하고 이 부동산을 이제 인도받는다. 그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다면 그 돈은 전부 다 경비로 인정받을 수가 있어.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지급할 돈이라고 한다면 그런 소송을 일부러 제기를 해서 공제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보통은 우리가 소송이라고 하면 항상 이제 부정적인 생각들만 많이 하잖아. 어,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모른다. 판결의 결과도 이길지 질지 모른다. 라는 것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소송을 하면 이렇게 좋은 점도 있더라 라는 거지. 일반인들이 소송을 할 일이 뭐가 있겠어. 어, 소송을 하게 되면 이게 이런 이점들이 있더라 라는 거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.